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볼 자료는 한국 독서 문화 현황에 대한 여러 글인데요. 정부 발표 자료도 있고 설문조사 결과, 또 독서 모임 소개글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걸 통해서 요즘 독서 트렌드가 어떤지, 특히 그 MZ세대는 책을 어떻게 읽고 있는지, 그리고 북클럽 열풍, 이거 정말 뜨겁잖아요.
맞아요. 아주 뜨겁죠.
네. 그리고 전자책은 또 얼마나 부상하고 있는지, 또 독서를 장려하기 위한 노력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딱 필요한 정보만요.
네, 자료들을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요. 전반적인 성인 독서율은 계속 감소하는 추세인데 그 안에서도 주목할 만한 어떤 새로운 움직임들이 보이더라고요.
아, 새로운 움직임이요?
네. 독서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또 그 동력은 무엇인지 오늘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그 흥미로운 지점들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저희 임무는 이 자료들 속에서 한국 독서 문화의 현재를 읽고 또 미래를 가늠할 만한 핵심 통찰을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상반된 통계인데요. 2023년 성인 연간 독서율이 43%. 와, 역대 최저라고 하고 1년에 평균 3.9권 읽는 데 그쳤다고 해요.
네, 그렇죠. 그 수치가 좀 충격적이긴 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자료를 보면 MZ세대는 최근 3개월 동안 평균 5.6권을 읽었고 무려 61.8%가 이전보다 독서를 더 많이 한다. 이렇게 답했어요. 이 차이, 이 온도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자기개발 및 성장에 아주 중요한 수단. 이것도 한 640명 이상으로 여기는 거죠.
자기개발, 확실히 요즘 키워드죠.
네. 그리고 소위 말하는 텍스트힙 현상이라고 해야 할까요? 독서를 좀 트렌디하고 멋진 활동으로 인식하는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고요.
텍스트 힙이요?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네. 반면에 이제 책을 잘 안 읽는 성인들은 그 이유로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 한 24% 정도 또는 스마트폰이나 다른 매체를 이용해서 이것도 비슷하게 23% 정도 이런 현실적인 이유를 주로 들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거나 다른 재미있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하긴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시간이 정말 잘 가죠.
그렇죠.
독서 방식의 변화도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전자책 이용률, 이게 성인 기준으로 27.5%까지 올라왔고 또 밀리의 서재 같은 월정액 구독 서비스는 구독자가 400만 명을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대단하죠?
네, 그 성장세가 정말 빠르죠. 전자책은 아무래도 휴대성이 좋고 글자 크기 조절 같은 기능도 편리하니까요.
맞아요. 저도 가끔 이용하는데 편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종이책 선호도가 71.9%로 압도적으로 높다는 점은 주목해야 합니다.
아, 여전히 종이책이 대세군요.
네.
그 특유의 어떤 물성, 손으로 넘기는 느낌이라든지 또 화면보다는 눈이 덜 피로하고 집중이 잘 된다는 그런 이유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흥미로운 지점은 MZ세대의 63.4%, 그러니까 10명 중 6명 이상은 웹툰이나 웹소설 읽는 것을 독서로 보지 않는다는 답변이에요.
정말요? 웹소설 시장도 엄청 큰데 그걸 독서로 안 본다고요?
네, 그렇게 응답했어요. 이게 의미하는 바는 책의 형태가 디지털로 변화하더라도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해온 독서라는 행위, 그 개념 자체는 아직 강하게 남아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럼 책을 고를 때는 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자료를 보니까 책의 내용이나 주제, 이게 뭐 압도적이네요. 응답자 888명, 거의 900명 가까이가 이걸 꼽았어요.
역시 컨텐츠가 왕이죠.
네, 작가나 추천 리뷰도 중요하게 보긴 하는데 베스트셀러 여부나 가격, 출판사 같은 것들의 영향력은 상대적으로 좀 낮게 나타났어요.
네, 맞아요. 뭐 물론 베스트셀러나 추천도 참고는 하겠지만 결국엔 내가 관심 있는 내용이냐 아니냐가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는 거죠.
구매 채널을 보면 역시 온라인 서점 한 690명 정도? 이 주류인데 그래도 오프라인 대형 서점 한 420명이나 요즘 특색 있는 독립 서점 110명을 찾는 사람들도 꾸준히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네, 그렇죠. 온라인 구매가 편리하긴 하지만 직접 서점에 가서 책을 둘러보고 고르는 그 경험 자체를 즐기는 분들도 여전히 많다는 뜻이죠. 특히 독립서점 같은 경우는 단순히 책만 파는 게 아니라 그 공간이 주는 분위기나 어떤 큐레이션 이런 것들을 소비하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독립서점 가면 그 특유의 분위기가 참 좋죠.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북클럽 열풍입니다. 정부 주도로 책 읽는 대한민국 북클럽 이런 것도 모집하고 있고 또 유료 서비스 중에는 트레바리 같은 경우 누적 참여자가 8만 명이라고 하고요.
와, 8만 명이요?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아그레아블도 그렇고 문학동네 북클럽은 회원수가 3만 5천 명을 넘었고 재가입률이 50% 이상이라고 하니 얼마나 만족도가 높은지 알 수 있죠. 정말 다양한 모임들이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어요.
혼자 읽는 것보다 같이 읽는 게 뭔가 다른 매력이 있나 봐요?
그럼요. 실제로 함께 읽기가 동기부여나 책 내용에 대한 이해도 향상, 또 비판적 사고 증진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혼자 읽으면 좀 미루게 되거나 끝까지 읽기 어려울 때도 있는데 같이 읽으면 서로 으쌰으쌰 하게 되는 거죠.
아, 확실히 그렇겠네요.
자료들을 좀 더 보면 트레바리나 아그레아블 같은 오프라인 기반 모임들은 독서를 매개로 해서 뭐 다른 취향 기반 활동이나 네트워킹으로 확장되는 경향이 좀 보이고요. 반면에 새모람이나 금음, 독파 같은 온라인 모임들은 독서 자체, 그러니까 읽고 쓰는 행위에 좀 더 집중하는 특징을 보여요.
아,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이랑 또 성격이 좀 다르군요.
네, 각자 이제 자신의 성향이나 목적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진 셈이죠.
이렇게 개개인이나 커뮤니티의 노력도 있지만 독서율 자체를 높이기 위한 정부나 지자체의 노력도 꽤 인상 깊었어요.
정부가 비독자의 독자 전환, 이걸 목표로 제4차 독서문화진흥 기본계획, 이게 2024년부터 2028년까지인데 이걸 세웠더라고요.
네, 5개년 계획이죠.
목표가 성인 독서율 50% 달성. 상당히 야심찬 목표인데요. 이걸 위해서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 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짧은 글 읽기나 VR 같은 신기술 활용 콘텐츠 지원, 아니면 대중교통 이용과 연계한 독서 캠페인 같은 것들이요.
그렇죠. 예전처럼 단순히 책 읽으라고 권장하는 수준을 넘어서 좀 더 생활 밀착형이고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접근하려는 시도들이 엿보입니다.
지자체들도 되게 창의적인 시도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서울시의 서울야외 도서관, 이거 정말 반응 좋았잖아요.
네, 맞아요. 아주 성공적인 사례죠.
그리고 대구시의 희망도서 바로 대출 서비스, 이건 도서관에 없는 책을 동네 서점에서 바로 빌릴 수 있게 하는 제도라고 하고요. 전주시의 책쿵 20포인트는 지역 서점 할인도 해주고 도서관 이용하면 포인트도 쌓아주고.
네, 청주시의 책값 반환제 같은 것도 있고요. 이런 정책들은 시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책을 좀 더 가깝고 쉽게 접할 수 있도록 그 문턱을 낮춰주려는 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개인의 의지에만 맡기는 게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독서 친화적인 환경을 만들어가자는 거죠.
정말 좋은 시도들이네요. 자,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한국의 독서 문화는 전체 성인 독서율 하락이라는 좀 어려운 과제에 직면해 있긴 하지만 그 안에서도 MZ세대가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고 또 함께 읽기라는 소셜 리딩 문화가 부상하고 디지털 방식의 독서도 확산되는 등 아주 새로운 가능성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독서라는 행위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자기 개발의 수단이 되고 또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창구가 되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활동이 되는 등 그 의미가 굉장히 다층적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관련 정책이나 서비스들도 이런 변화의 흐름에 발맞춰서 계속 진화하고 있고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여러 이야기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요. 혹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독서 방식은 뭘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독서를 내 삶에 조금 더 가까이 둘 수 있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좋은 질문이네요.
어쩌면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그 함께 읽기의 즐거움 속에서 그 실마리를 찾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